한쪽은 도자기, 한쪽은 일본식 식자재들 또는
뺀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와.
여기 파티션 저기도 있고 언니 유리 제품들도 위에 다 있고 수입 그릇들도 위에 있고 너무 이쁘지.
여보세요? 뺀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거꾸로 가는
여기 언니 가는 데마다 포토존이야. <laughs> 오늘 언니 신상 들어온 게 있대 신상.
무조건 안 들어가는 걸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딴 데서는 파는 거라는데 여기서는 신상이래. 여기서 신상이면 빠른 거요.
네, 둘 다 있는데, 예.
아유 예쁘다 진짜. 아주 그냥 만들어내느라고
야,
이거
난리들이다 진짜. <laughs>
야, 저기 춤추러 오면 난리 나겠다.
예. 외관 거는 이제 전기 없으면
언니 난리다 난리 진짜 찍어내느라고들.
전기가 많아요.
이거 너무 똑같은데 그거야?
언니 똑같은 게 아니라 이게 찐이야.
이게 찐인 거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예.
엄청 많아.
근데 나는 이거는
근데 컬러가 언니 이게 이번에 나온 시리즈인가?
빼놓으면은 전기가
이게 요번에
내가 뒤떨어지는 건가? 이거 이쁘네.
아까 전에 직원들이 직원
아니 근데 나는 그렇다? 음식을 나는 이게 저기 한
봄봄봄하네.
차 넘어 다
게 음식을 담으면 음식이 살지가 않지 않니?
얘네가 왜 비싸냐면 언니 그래도 이게 뭐, 아 얘네는 저거 아니고 그집 거지. 하나하나 그린다는 게. 그러니까 언니 취향이야 취향.
그치, 취향인 거지.
그릇은 취향이야. 어, 그 항아리 컵도 예쁘다.
나는 사실 난 사실 이런 게
팀장님 어느 거야? 오늘 새로 왔다는 거.
이거 <laughs>
아 이거 지금 우리 그거 <laughs> 보고 있는 거야?
아, 이거구나.
이거야.
이게 근데 은근히 인기가 많았어요.
이게 폴란드 그릇 그거 아니야? 걔랑 다른 애야?
조금 비슷하죠.
비슷?
네, 폴란드 품인데.
아니 이것 봐. 이거 약간 폴란드 컵이랑 비슷한데 이거 항아리 컵처럼 예쁘다.
근데 요즘 이상하게 손님들이 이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저희 매장에 오면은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트렌드 따라가야 돼 트렌드.
한두 개씩은 집어가시는 것 같아요.
내 트렌드는 나는 왜 이런 게, 난 나이가 들었나?
단가가 저렴해서 그런 건가?
왜 이런 게 좋아? 나는?
이제 취향이 다 아, 요거 그래도 나왔어.
근데 반응 어때요? 이제 와서 아직 모르죠? 반응 괜찮아?
근 일주일 동안은 한 10일 됐나 들어온 지?
와, 이런 거 올리기 딱 예쁜데?
저희도 이거 와서 왜 이렇게 촌스러워 했는데 저희 눈이랑 다른 것 같아요.
아니 촌스럽진 않아.
어떤 게 촌스러워요?
촌스럽지 않고
촌스럽진 않아. 예뻐, 이거.
저희가 맨날 작가 도자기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근데 이게 질리지가 않아야 되는데 언니 나는 여태 지금 보면서 질리지 않는 게 그나마 항아리가 옹기 재질이 안 질려.
아, 그쵸.
오히려 도자기가 질려.
<laughs> 그렇죠. 이게 근데 사람 취향이 오만 가지기 때문에.
근데 예쁘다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 엄청 찍어낸다 그러고 있는데 얘가 신상이라니까. <laughs> 이것도 이쁘네.
네, 이것도 괜찮아요.
아휴, 문제는 이 많은 것들을 찍어 올릴 수가 없어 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야.
그렇죠.
야, 이거 블로그 올리려면 한참 올리겠다.
여기 언니 와서.
여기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여기. <laughs>
그러니까 언제 인터뷰를 제대로 하자 팀장님. 뭐 이거 지금 올라가는 거야 참. 저 언니 고민이 제조사 뚫어달라고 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일단 사다가 <laughs> 괜찮은 거 갖다 팔아보고 하라고 그러고 데리고 온겨.
야, 남이야, 나 블로그 저기잖아.
5만 가지가 있어서
5만 가지가 있고 지금 수량으로 체크도 못하지 뭐, 그쵸?
아직도 제가
팀장님 찍어도 되죠?
볼 때는 이건 아니요, 안 돼요.
얼굴 나가도 되죠? 아, 안 돼요?
부끄러워요. <laughs> 모자이크만 해줘요.
아, 부끄러워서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찍혀서.
근데 진짜 아니 전국에 있는 거 채우려면 빌딩 세워야 돼요.
근데 저는 얘가 더 이쁘다.
팀장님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지금 저 입구에 있던 애들?
지금?
<laughs>
그거 말고.
지금 거기 있는 거는 그쪽 라인에 있는 거는 좀 식당 하시는 분들이 잘 나가고
저는 여기가 더 예쁘다.
이게 다 특성이 있어요. 그쪽 라인은 이제 식당 쪽.
이게 식당 쪽이에요?
예.
아, 지금 트렌드가 촌스러운 땡땡이 트렌드다.
여보세요? 예.
지금 보니까 언니.
예.
언니 내가 유리컵
근데 그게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하프가 있고 4분의 1 있고 3분의 1 있고 4분의 1.
제조했는데 갔는데 거기 뭐가 잘 나가는 줄 알아?
뭐? 땡땡이?
진짜 촌스러운 거 있지? 캐릭터 이상한 거 정말 촌스러운 곰 그려져 있는 거, 뭐 서울우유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옛날 언니 기억나? 이렇게 딱 한 방울 이렇게 초록색으로 똥똥 왕관처럼 돼 있어갖고 한 방울 똑 튀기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몰라.
엄청 촌스러운 옛날 마크.
야, 이런 거 예쁘지 않니?
옛날 마크 그런 게 지금.
나는 식당 할 사람인가 봐. 왜 이런 라인이 깔끔하니?
아, 언니 음식은 다 담아봐도 흰색 그릇처럼 음식을 살리는 게 없어.
난 이런 그릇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한식이든 양식이든 흰 그릇이 가장 음식을 돋보이게 해.
이거 예쁘지 않니?
예쁘네. 이렇게 결도 있고 질리지 않고 촌스럽지 않고.
그치? 되게 예쁘다, 이게.
근데 나는 언니 한식을 지금 컨텐츠를 장이랑 김치 쪽 컨텐츠를 잡으니까 지금 내가 옹기 그릇을 하고 있는 거야.
응.
이런 것도 예쁘다 언니, 그치?
아니, 이거 뭘 담아도, 예쁘겠는데?
캔들. 다 서로 꽂히는 게 달라. 여기다가 나는 초 피워놓고선에 캔들 쓰면 너무 예쁘겠다.
우리 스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지금 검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저희.
그래서 여기서 언니 괜찮은 거 일단은 갔다가 보고 트렌드도 보고 뭐가 뜨는지 보고
네, 그거랑 연결이 돼서. 근데 제가 이게 좀 시켜야 되는데, 일요일에 사장님이 있고, 또 일주일에 한 번 식당 업체가 있는데, 그 사장님 있는데 한번.
여기에 다 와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볼 게 아니라 갔다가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 사다가 올리고 그래서 주문 반응 보고 괜찮으면 이제 팔린 다음에 반응 보고 그때 시작해야지.
그러니까. 사장님 말대로 여기 와가지고 나가면 그때 와서 사가지고 가서.
그래, 언니는 가까우니까 얼마나 좋아.
예, 주말도 하니?
여기 항상 하는 걸로 알아. 팀장님요, 주말도 하죠?
토요일은 9시부터 6시까지 하고요.
네.
일요일은 12시부터 6시까지.
그러면은 굳이,
토요일은 어떻게 토요일은?
토요일은 9시부터 6시, 그리고 일요일은 12시부터 6시.
9시, 6시? 일요일은 12시부터 6시. 어우.
그러면 진짜로 그냥 우리 신랑이랑 와서 가지고 가서
어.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월요일날 배송해도 되겠다.
평일날은요, 평일은?
평일은 9시부터 6시까지.
9시, 6시. 아, 그러니까, 그러니 내가 지난번에 와서 얼마나 민폐를 끼친 거야, 그 오밤중까지.
너 지금, 야, 지금도 민폐 아니냐?
<laughs> 빨리 가자.
근데 저희가 원래 음,
그러니까 언니 여기는 셀러들이 많이 와. 그쵸?
맞아요.
셀러들이 <clears throat> 오프라인 매장이 많아요? 온라인 매장이 많아요?
예쁘다.
반반이에요?
이거 예쁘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반 가정용 손님들이 거의 주차장이 꽉 찰 정도로 와요.
초밥 올리면 딱.
네.
주말에는. 근데 평일에는 업소용 손님이 오셔서
네.
언니 멀리 계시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언니가 소개 좀 해줘.
예, 맞아요. 주세요.
봐. 나는 언니 올리고 뭐 할 시간이 없어. 이런 거 너무 이쁘지 않아 언니?
응.
이거 너무 고급지지?
이거는 이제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러면
어, 그래요?
저희가 돌리는 저희랑 계약된 공장이 있거든요.
마진도 괜찮지 또.
네.
저희가 이제 디자인 떠서 이건 한 거고, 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계약해서 여기 것만 해주는 거지.
이런 건 마진이 좋겠다. 그쵸?
그런 거 괜찮죠.
아무래도 한 달이 덜 거치니까.
예, 그거는 이제
그래서 이런 걸 확인해서 대표님한테 좋은 걸 달라고 그래서 언니 제품도 좋고 퀄리티 좋고 마진 좋은 거.
음,
<laughs> 언니 이런 거 봐라.
그러니까.
초밥 이런 거 그냥 딱 스시.
저 이건 이제 오마카세에서 많이 나가요.
코스로 나가는 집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그 저기가 저기 뭐지? 어, 이런 것도 많이 나가요?
이런 것도 너무 예쁘지.
네, 이런 것도 이제 오마카세 하는 집, 그분들은 평일에 오셔서 이거 100개 주시고요, 이거 50개 주세요. 이렇게 거래를 해요.
그 업소들은 다
식당 하시는 분들은.
그치, 그치.
그렇지.
예.
근데 식당 하지 않는 일반,
그런 분들은 집에서 좀 분위기 내고 싶으실 때는 그런 한두 개씩 집어가시는 거고,
음.
응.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한 거, 저희가 직접 수입한 거 이제 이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 우리가 직접 수입한 것들.
그러니까 없어. 그 라인도 예뻐.
예.
지금 요번에 들어온 것들이 확실히 달라 언니 퀄리티들이.
이거 요 라인도 예쁜데?
여기 다 이쁘지?
이거 다 제작하신
코스.
그렇죠.
거예요?
이 시리즈들은 다 저희가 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예쁘다.
잘 빠졌지?
예.
잘 빠졌어.
어.
그리고 이것도 진짜 은이 들어간 거고요.
근데 괜찮아. 반응 좋을 것 같아.
아,
음. 스시 같은 거는 이런 데다 여기다가는 얇게 뜬 복어 같은 거 올려도 너무 이쁘겠다.
그렇죠. 그렇죠.
복어회 같은 것도.
파인 다이닝이라고 하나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죠. 그분들은 그릇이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 이쁜 걸로 몇 개 사가셔서 돌리거든요.
맞아, 맞아.
예. 한정식 집은 그릇이 엄청 들어가는데 일반 오마카세 집은
한정식집들은 이제 경민반용 항아리 그릇으로 다 쓸어야 될 텐데 이번에 나 그릇 너무 이쁘게 빼는데.
어, 한정식 집은 진짜 그릇 엄청 많이 들어가죠. 거기는.
그러니까 진짜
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확 딱 한식품이지만 한식 음식 딱 살리기에 최고 좋은 지금 시리즈들 빠지고 있어서.
이거는 제가 올려도 돼요? 나가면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이거 가져가면 되잖아.
언니 사갖고 가서 해볼 만한 거지.
대신 요거는 이제 제작이기 때문에
가격 준수 없으니까.
응.
예, 무슨 이런 거는 우리가 재고를 이제 끌고 갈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은 그때그때 저희가 만들어야 돼요.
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언니 주문 후 주문 후 제작 걸면 되고
주문을 제작으로 바꿔놓으면 되잖아.
사장님은 뭐 자신 있으면은 막 한 50개나 정도 뭐 구매, 3, 40개 이렇게 구매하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예, 그때그때 그냥 예,
품절하면 되고 아니면 그때그때 하나씩 가져다가 반응 보고 해도 되고.
반응 보고 일단.
반응 보고
나는 요 라인 이쁘다. 그냥 하나씩 걸어둘만도 하지. 주문 제작이니까.
근데 나는 이 라인이 예쁘다. 깔끔하게.
그치?
이런 거는 이제 한식 그리고 일식 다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그릇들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다 어울려, 다.
예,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리제로, 그치?
이거는 진짜 복어집에 나갔어요. 말씀드린 대로 복집에 나갔어요.
그러니까. 어. 아니, 이것도 복이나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어,
막 얇게 포 뜨는 것들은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렇죠.
제가 은근히 일식집 말고 맞아. 이게 나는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
이게 예쁘긴 하다.
요즘은 다들 개성이 있으셔가지고.
맞아. 다 나만의 것들 선호하는 거를 그 소비자들도 딱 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트렌드도 중요하지만 나만의 것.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언니만의 색깔을 이렇게 우왕좌왕보다는 언니가 같은 살림템이어도 언니만의 색깔을 가져가는 게 좋아.
그러니까 내가 딱 좋아하는 아이템이 이거인 거야.
그래서, 음.
이런 거.
그래서 언니랑 그 식견이 비슷한 사람들을 언니가 끌고 가는 거가 이제 언니 몰로 그렇게 가지.
그렇죠.
똑같이 다 같이 갈 게 아니라.
사장님이 능력이 좋으시면은 이걸 일반 소비자한테 파는 것 좋고 식당한테도 막 1, 200개 얻어 걸리면은 굉장한 거죠.
어. 타겟층을
예.
그렇지.
언니가 어떻게
왜냐면
예.
갈 건지.
이불이 펜션 사장님한테 걸려가지고 이불 나갔잖아.
어, 이불을 팔았는데 그렇게 된 거야.
그렇죠. 우리 좀 공급 좀 해달라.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면 사장님이 대박 나시는 거죠.
나는 그냥 셀러들한테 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내 몰에다 근데 올려놓지도 않아. 그냥 유튜브로 다 올리려. 언제 이렇게 저렇게 장사해.
나는 이거 셀러들한테 뿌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우리 그 빌드업 식구들한테?
언니 그렇게 가는 거지 언니 뭐. 언니 이거 지금 유튜브 찍는 기요. <laughs> 다 오픈되는 거야.
이야.
어차피 다 가르쳐줘도 언니 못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안 하고 하는 게 언니 실행이 답이란 말이 맞아. 다 알아도 해야 말이지.
그래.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 실행력 하나는 캡이라고.
움직여야 말이지들.
그리고 이렇게 사장님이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은 사장님이 한번 대표로 해보셔서 이 세트 구성으로 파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하.
그렇죠.
오, 이거 괜찮다. 여기다가 낙교나 소스 넣고 여기다가 쫙 스시도 요 라인이 좋아서 음식은 언니 일식 스시 담아도 되고 샐러드 담아도 되고
응, 응. 너 내가 하기 쉬운 요리를 얘기해.
나물을 해도 되고 굳이 언니가 다 해서 담을 생각 말고 언니 사다가 예쁘게 세팅해서 사진 상세 페이지 만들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나는, 응, 상세페이지.
상세 페이지는 언니 사진만 예쁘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캐슬 주방 가서 다른 접시들 찍어 놓은 거를 참고를 해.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팀장님, 나 이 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얘랑 얘랑 같은 거죠?
네. 아, 달라요. 얘는 이 포인트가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아, 이게 포인트구나.
음.
오케이.
요 라인들이 그래서 이런
그러면,
얘는 얘 포인트에다가 이걸 채워놓은 거고요.
식으로
아, 그럼 얘는, 아, 그래서 13,000원이구나.
그래서 언니 이거를 한
나는 이렇게보다 얘랑 얘랑 이 라인이 괜찮은 것 같아. 깔끔하게.
그리고 이 빨간 거는 웬만하면은 추천드리지 않는 게 다, 아니요, 음식이 안 산 게 아니고 만들 때마다 이게 이 색깔이 일정치가 않아요.
응. 음식이 안 살아. 그리고 얘 예쁜 것 같아.
그거 예쁘다.
그렇지 않아요?
언니, 그리고 다과 떡이나 약과나 그 디저트에도 너무 이쁘지.
그러니까 내 말이.
나무 포크 같은 걸로 딱 해서.
그러니까 그런 팀장님 나 샘플로 가져가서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한번 해보게.
아, 그건 언니가 하나를 사가든 여기서 <laughs> 어떻게 사가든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사가도
상관이 없어.
예, 어차피 사가는 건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상관이가 상관없는 아니 내 말은
<laughs>
아, <laughs> 저거 B2B 가격?
뽑아달라고 그릇이. 응, B2B 가격으로.
아, 그건 우리 사모님이나
어.
어.
결정하셔야 돼. 예.
아, 나
아마 이렇게 사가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거야.
음,
일단은 해서 내가 보자.
아니 소매 아니 깨끗한 걸로 뽑아가려고 빼가려고
음.
아, 언니 이게 보니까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건가?
하나씩 빼주세요.
그 여러 개를 이렇게 쌓아놓고 찍는 것도 언니 있어야 돼서 여기서 아예 조금 잡아가면 어때? 그런 거는?
그래서 찍으려고 지금.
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음식을 담거나 그냥 저런 트레이에다가 언니 트레이 하나 사다가
근데 이거 이렇게 찍는 거는 의미가 없지 않니? 의미가 있을까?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는 예.
사진을 각도만 잘 맞춰서 찍으면 언니 상세 페이지 어설프게 만드는 것보다 사진 잘한 거 그냥 그 네이버 로직대로 블로그 로직처럼 그냥 아, 제 거요.
이거 챙겨가셔야 돼요.
사진 내용, 사진 내용 해서 그냥 올리는 게 어떻게 보면 나 언니 이거 블랙이랑 이거 같이 가 그럼 컬러 몇 시리즈 놓을 거야?
예, 여기다 올릴게요. 딱.
그래서 언니 강점이야. 수작업이라서 기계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 차별화가
음.
나 기계.
있고,
뒤에 메이커도 하나도 안 써 있잖아요.
응.
차별화가 있고, 그래서 원하는 대로 언니가 반응이
음. 그래서
이게 맞아.
좋으면,
손님들이 이거 나 어디서 팔고 싶다 해도 사고 싶다 해도 살 수가 없어요.
못 팔아. 살 수가 없어.
저희밖에 안 하니까. 그게 강점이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언니 싸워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찾으면 이제 괜찮으면 언니만의 것들로
그러니까.
음,
컬러도 나만의 걸로 제작을 해주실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 이 컬러로 입혀보고 싶은 생각이 탁 들었어.
그치, 이거 너무 이쁘지? 다과로도 너무 좋지.
그치. 나 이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
개 이쁘지?
어, 내 용도다, 이거는. 판다는 용도보다.
웬만한 작가 뺨치게 뽑아냈어. 왜냐면 식견을 못 따라가. 이렇게 많은 그릇들을 보니. 그치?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싹 세팅을. 다 국내 제작이죠, 이거는?
그렇죠. 예.
거기다 언니 국내 제작인데다가.
자, 잘 싸가지고 가자, 우리.
오늘도 왔다 가셨어요. 만드신 작가님이.
아, 진짜?
예.
나 이거 깨트릴까봐 겁난다.
오빠, 그걸 언니 이제 이렇게 내가 하는 것처럼 이 대표님이 하는 것처럼 언니 이런 데다가 언니 거를 의뢰를 하는 거야.
입혀야지. 야, 일단은
아까 오늘의 고민이 제조사들을 가서 어떻게 해와야 돼? 이거였거든?
잘 팔아보자. 잘 해가지고.
제조사들은요, 한두 개 이렇게 만들어 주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량으로 안 하니까 이렇게 해주는 데를.
500개, 1000개는 뽑아야.
맞아요.
그래,
예.
제가 지금 하려는 건 이거를 제가 파는 것보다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가르쳐 주는 거야. 대표님네나
사장님이 올려주면 우리가 팔아주고 그런 거.
제가 카페에다가 하고
오빠. 이거 언니 이거 재밌다. 맷돌같이 이거 뭐야? 이거 딱 사시미 올라가기 딱 좋네.
야, 너 사시미 해. 나 그거 무거워서 못 들어.
아, 이거 사시미로 아니 일식당 공략을 해야지 일식당으로.
너 소매장 이상한 생각해봐야 돼. 그 음식점이야, 그거.
그런 거. 아주 요리, 한식 전문 요리사들이나 그걸 쓰지 일반인들.
생일상에 이렇게 맨날
주부들은 안 써.
언니, 아니 왜 주부만 타겟으로 해? 저기로도 해야지.
아, 일단은 업체 타겟은 일단은 나중에.
업소도 타겟으로 가야지.
요거 하시면은 어차피 저희는 이게 보통 왜 500개 1000개를 해야 되냐면요. 가마에 들어가잖아요. 예를 들어 가마를 가득 채워야 그 가스값도 뽑고 그러는데 그래서 500개
맞아요, 맞아.
알아. 우리 항아리
1000개를 만드시는 거예요.
알아. 항아리 공장에
공장에서
네.
알아.
제조하기 때문에 알아.
근데 저희는 요 회사랑 많이 하잖아요.
500개 그거 알아.
저희가 디자인 뽑고 하니까 다른 것도 같이 구워줄 수 없으니 가마를 쉽게 채우니까 금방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응. 음,
그게. 예.
그러니까 너무 좋지, 지금 물량을.
그렇죠. 저는 요거를 해서 하려고 했던 게 그거예요.
예.
어, 저, 여기다 토끼를 입힐 수 있어요?
아니 이거는 일제예요. <laughs>
와, 이거 토끼 입히고 싶다.
언니, 나 아는 제조 공장에서 이거 컵 원하는 디자인 다 넣을 수 있어. 남이제 거 나왔잖아.
이거는
그래서.
아, 진짜?
그 프린팅 그 뭐야 그거 하면은 사장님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프린팅해서 할 수 있어요.
어. 어, 프린팅 하면 돼. 어. 그게 이제 전사지 가격이랑 수량인 거지.
아니, 난 그래서 생각했지. 얘를 해서 우리 그 카페에.
이런 조개 껍질들 실제다?
진짜? 대박이다.
어, 실제 조개 껍질 내놓은 거야. 이 옥색에다가 언니 떡 같은 거 놓고.
응, 응.
기가 막히죠.
요게 지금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면은 은색으로 싹 변해. 이거 봐봐. <laughs> 요게 이렇게 아까 어두웠잖아요.
봐봐, 언니. 예쁘다.
지금 은색으로 싹 변했잖아.
아,
응.
이게 괜찮아요, 이 스타일이.
이게 산화돼 갖고 예쁘잖아.
예쁘지? 질리지 않겠어.
너 찍었니?
포인트가 있으니까.
나 찍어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이런 것들 언니 올리면은 다과 쓰기 딱 좋지? 디저트 떡 같은 거. 아, 왔어, 왔어.
이거 라이브 때 사면 싼 거예요?
라이브 예.
<laughs>
하셔서 사은품 받아가세요.
너무 예쁘네, 이거.
요것도 내일 사진 찍으려면 가서 사진 찍어요.
어, 양갱이 잘라서 서비스래.
양갱이 잘라갖고 나는 여기 금가루를 좀 올릴 거거든.
아,
아, 금가루.
금가루 잘라서.
양갱인데 금을 까먹어.
봐, 언니. 이렇게 다녀야 정보도 얻고.
내일 양갱이
내일 방송하시는 것 좀 봐야 돼.
그쪽에다
아, 이게 딤섬 바구니.
딤섬 바구니.
여기다 그럼 딤섬을 2층으로 놓을 수 있는 건가?
아니, 요거를 이제 요 바구니를 여기에 맞는 바구니를 여기다 끼워.
1층은 아니야.
아,
끼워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급 중화요리에서는 그렇게 나가요.
음. 오, 아이템이다, 아이템. 예쁘다. 바구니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근데 꼭 딤섬 바구니 아니고 다르게 써도 되네.
그렇지.
어,
다르게 써도 돼요. 도시락이라든가 그런 거 어디 이바지 음식 나가도 괜찮잖아요.
진짜? 어, 여기에다 뭘 담아도 너무 예쁘겠는데?
예쁘다. 언니 너무 예쁘잖아? 이 딤섬 바구니가 딤섬뿐이 아니라 다른 거 뭘 써도 너무 예쁘겠어. 과일이든 떡이든 뭐든 여기에 지금.
이게 아마
켁켁켁켁 과일 해서 과일 담아도 되고.
여기다가 중국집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 그래. 그게 그렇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중국집 가면 여기다 딤섬 같은 거 올려주잖아요. 그런 걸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아래 칸에도 있고. 예쁘지? 이거 공부해야겠네. <laughs> 이거 공부하자, 우리 이거.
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찍을 때 공부하자, 그냥 아예.
칼로.
<laughs> 사장님 칼 한번 보여줘.
야, 너희 가족칼도 있었어? 남이제이?
<laughs> 남이제 이 칼로
야, 잠깐만. 너 나한테 그것만 줬잖아, 식칼.
아, 언니 아직 칼 다 안 보여줬잖아. 거기에 다 들어있어, 가위까지.
괜히 자랑했나?
<laughs> 아니, 다 줬어. 다 줬는데 다 안 보고 그래.
응. 어차피 다 줬어요, 지금.
응.
지금.
어차피 제가 가져가서 팔 거라서.
그러니까 남이제이 칼로 썰어서.
어, 예쁘다.
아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나 내일 이렇게 해야지. 나도. 이러면서 배워.
진짜 금이죠.
진짜 그러네.
사장님 한식집 하세요?
저, 아니요.
남이제이가?
이분 한식 안 해요.
<laughs> 외식업에서 오래 있어서 그래.
외식업에 있어서.
지금 컨텐츠가 해외 시장 때문에 전통 옹기랑 전통 장, 김치 발효.
아, 아니 남이제이라고 식당이.
그래서 뭐 쿠키가 됐든 마카롱 하나를 올리든 떡 하나를 올리든
야, 여기다가 떡 두 개만 올려도 예쁘겠다.
딱 그렇게 해도 되고 언니 이 접시가 그러니까 어떤 제한 없이 어디에나 쓸 수 있다라는 걸 언니가 보여줘야 되는 거지. 굳이 이거는 뭐 담는 그릇이하고 언니가 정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그렇지. 맞아.
이게 조금 더 이제 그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묶음 판매를 하세요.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나 저렇게 묶음 판매하고 싶어.
이렇게 묶음, 얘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이거든.
맞아.
이게
되게 예쁘다. 근데 저거
밑에가 이쁘네.
굉장히, 이게 굉장히 이쁜 디자인이에요.
묶어라며. 묶건데, 우리 묶건데. 되게 예뻐.
요 찬기도 봐, 얼마나 예쁜가.
여기는 아래 굽이 예쁘네.
그래.
예뻐요.
근데 이거 우리 못한대.
굽이. 그러니까 언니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칼라를 바꾸라고.
아, 얘로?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어.
칼라를, 이 베이지 칼라는 그 집에 나가는 거니까는 칼라를 바꿔서
언니만의 색깔로 하면 돼. 뭐 디자인을 바꾸든 컬러를 바꾸든 방법이 있어 다.
이게 지금 베이지 똑같은가요? 컬러.
똑같은 베이지예요.
얘를 화이트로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예쁘지?
화이트해도 예뻐요.
그쵸?